Slowly kisses passing by the river.
서목그림.
안녕하세요. 서목입니다. 이번 영상은 수채화로 새를 그려볼 거예요. 수채화로 새의 털을 어떻게 표현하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래요. 중간중간에 들어있는 팁을 놓치지 마세요. 제가 이번에 사용한 수채화 종이는 300g짜리 cold press 아르쉐예요. 평소에는 캔손지 300g짜리 cold press를 사용하는데요. 이 아르쉬 종이는 캔손지보다는 종이의 표면이 많이 러프하고요. 물을 미리 칠해놓고 사용하지 않으면 붓에 물감과 물을 많이 해서 채색을 해도 붓이 잘 나가지가 않아요. 그래서 영상에도 보시는 것처럼 칠하고 싶은 면을 미리 물로 적신 후 물감으로 채색을 했어요. 캔손지는 그냥 물만 많이 해도 붓이 막힘없이 나가는데 이 종이는 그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면적이 적은 곳도 마찬가지고요. 대신 채색을 한 곳에 여러 번의 덧칠도 가능해서 좋았어요. 가령 바탕색을 wet on wet 기법을 사용한 후 완전히 말리고 다시 wet on wet 기법으로 반복적으로 3번 이상 사용하여도 종이가 심하게 휘거나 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지 않아 좋았어요. 보통 캔손지 같은 경우는 2번 이상의 덧칠을 했을 경우 종이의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원하는 색이 나오지 않고 심하게 우는 현상이죠. 종이가 휘어져 버려서 한 번의 그림을 완성해야 하는 불편함이 있는데 이 아르쇠는 그렇지 않아 배경이 마음에 들지 않을 때 수정이 가능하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wet on dry 기법으로 사용하기에는 적합하지가 않는 것 같아요. 수채화 종이에는 hot pressed, cold pressed, rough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다음엔 hot press를 사용해보고 느낀 점을 비교해 볼게요. 새의 털을 채색할 땐 털의 베이스 되는 색을 큰 붓이 아닌 작은 붓으로 털의 결대로 붓질을 하였어요. 털의 결대로 칠하면서 바로 색의 변화도 함께 주면서 한 번에 완성이 가능하죠. 털을 그릴 땐 붓의 방향은 어두운 데서 밝은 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칠하시면 물감의 끝부분이 덩어리지지 않아 털을 표현하기가 쉽죠. 그리고 붓을 누르지 않고 가볍게 들고 붓질을 하셔야지 가벼운 털의 느낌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또 한번 물을 묻힌 후 세필 붓으로 털 느낌을 살려주면서 칠해주고 있어요. 새나 동물의 털을 그릴 땐 넓은 부분은 한번 칠해놓고 그 위에 작은 붓으로 털의 느낌을 표현하는 게 좋아요. 하지만 이번에 그리는 새는 사이즈가 크지 않아 바로 색 변화를 주면서 채색을 하였어요. 물을 전체적으로 칠하면 금방 말라버리니까 칠하고 싶은 곳에 부분적으로 물칠을 하고 난 뒤 색을 칠해 주셔야 붓이 잘 나갈 수가 있어요. 새의 털이나 동물의 털을 그리기가 많이 힘드시죠? 지금처럼 천천히 붓을 세우지 않고 살짝 눕힌 후 털의 결대로 붓질을 해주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털을 표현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사용하고 있는 붓은 4호인데요. 롱 브러쉬죠. 길이가 좀 길어서 제가 힘을 주지 않아도 충분히 표현이 가능하죠. 롱 브러쉬가 아닌 일반 붓의 2호나 1호는 이런 털의 느낌을 나타내기가 힘들어요. 이렇게 긴 붓이 표현이 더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자주 이 붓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또 한번 물칠을 하고 난 뒤에 무채색을 사용해서 붓을 가볍게 잡고 칠하고 있어요. 흰색 털을 칠할 땐 전체를 다 칠하기보다는 흰색 부분을 조금씩 남겨두면서 붓을 가볍게 왔다 갔다 하면서 칠해주시면 털의 느낌을 살릴 수가 있어요.
지금 칠하고 있는 새 부리조차 물을 미리 칠해 놓지 않으면 채색이 힘들어 조금씩 물을 바르면서 칠하고 있어요. 부리의 안쪽은 붉은 계열의 색과 갈색을 살짝 섞어서 칠해주고 있고요. 만약 수정을 하고 싶을 때는 물이 마르지 않았을 때 하시거나 완전히 말랐을 때 수정하시면 좋아요. 어중간하게 말랐을 때 수정을 한다고 붓질을 하면 오히려 수정이 되지 않고 망하는 경우가 더 많거든요. 새의 눈동자는 어두운 무채색을 사용해 칠한 뒤 물로 밝은 부분을 살짝 닦아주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일 수 있어요. 눈의 크기가 크면 두 가지 이상의 색을 사용하지만 지금처럼 작은 경우엔 물로 닦아내면서 밝은 부분을 표현해 주었어요. 그림을 그릴 땐 한 곳을 집중적으로 칠하기보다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한 번씩 칠하고 다시 위에서 내려오면서 전체적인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채색을 하면 색이 서로 어색하지 않고 빨리 완성할 수가 있어요. 새를 전체적인 구라고 생각했을 때 발 쪽으로 배 부분이 좀 많이 어둡게 표현이 되겠죠. 이제 발을 칠하는데 새 발도 마찬가지로 물을 한번 칠하고 난 뒤 어두운 부분만 지금 갈색의 무채색으로 칠해주고 있어요. 한 번에 완성을 하겠다는 생각보다는 한번 베이스를 칠하고 난 뒤 다시 한번 돌아와서 완성해 나간다면 전체적인 밸런스를 좀 전에 제가 얘기한 대로 밸런스가 잘 맞아 완성도가 올라가겠죠.
마지막으로 나무가지를 칠해 주었어요. 마찬가지로 물을 한번 칠해주고 난 뒤 색을 칠하고 있어요. 그림의 디테일을 살려주기 위해서는 작은 붓으로 하시기를 바래요. 그래야 홈이 파인 부분도 표현이 가능해지거든요. 어두운 부분을 칠하고 물로 경계를 풀어주면서 채색을 해주고 있어요. 완전히 마른 부분을 수정하고 싶으시면 먼저 물감을 칠하고 난 뒤 물로 그 경계를 풀어주시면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나오겠죠. 이제 새의 발의 디테일을 살려주면서 완성도를 올려주고 있어요. 조금 전에도 말한 것처럼 한 번에 하나씩 완성하지 마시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면서 마지막 디테일을 살려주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좋아요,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